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만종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가상세계를 탐험할 피씨를 직접 조립하고자 부품을 낱개로 구매했습니다. 눈물 사 리터를 쏟았던 조립 영상 함께 보시죠. 뭐부터 해야 돼?
장비 뭐 샀는지 먼저 알려줘야지.
뭐야? 있어? 구성품이?
응, 있지.
이거 뭐야?
<laughs> 엠에스아이 스티커. 너 쓸라면 쓰고 안, 안, 안 붙여도 될 거야.
어, 써야지. 약간 페라리 같은 느낌 나니까. 그지?
<laughs> 그렇지.
자, 이건 씨피유인데 i seven 구천칠백 케이. 자, 뭔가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, 그리고 요거를 어떻게 여냐?
그거 어. 그 차 본네트 열듯이 밑으로 눌러서.
아, 보네 check it out.
어. 어.
오! 아, 이거 조립해달라고 할걸. 맞을 거야. 딱 맞아. 지금 여기 틈이 이게 딱, 딱 맞아.
안 움직이면 되는 걸 거야.
음. 그리고
아니면은 이제 졸라 귀찮아지는 거지.
이걸 하고,
아까처럼 짠 거. 본네트 오케이.
이렇게.
완성. 컴퓨터 완성됐다.
자, 파워를 켜볼까요?
<laughs> 컴퓨터 완성됐다.
오케이, 이 정도면은 됐고, 쿨러 구성품. 뭐야 이거? 미니카? 그리고 이, 아닌데? 이렇게. 아, 이거 너무 작은데? 이거 안 물려.
아, 드라이버가 너무 작은 지금
아, 돌아버리겠네, 이 도라이버. 아, 씨. 안 돼. 조립비 아끼려고 이거를 이렇게 하다.
이러고 있습니다. 지금 칼로.
아, 가운데
X자로 발라 그냥. X자로.
이렇게?
어.
음.
좋다. X자. 이 그거는 방향이 없지? 어, 아무데나 해도 될 거야.
아씨, 이거 이게 힘들 것 같아.
자, 들어갑니다.
많이 됐어, 많이 됐어.
살살 살살 너무 세게 하지 마. 휘어 휘어. 안 돌아갈 정도만 해. 안 돌아.
잘 돌아가는데?
그러니까 딱 안 돌아갈 정도만. 어!
어, 아!
어!
어, 아!
어?
빠졌다. 부러졌다. 그 근데 살살 하니까 몇 번씩만.
뭐야 이거?
그렇게 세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.
아씨 뭐야, 나사가 여기 붙어있어.
근데 빠지나 안 빠지나 봐봐. 고정이 됐나 안 됐나.
야, 이거 절대 못 푸는 거네 이제.
그러니까 너무 세게 한다니까.
아니 근데 이거 야, 이거 하자 아니야?
이렇게 됐습니다, 여러분. 이거 근데 교환 받을 수 있지 않을까? 못 받나?
아씨, 이거 뭐냐 이게. 어?
지금 근데 대가리만 나간 것 같은데.
아니 내가 그렇게 힘이 세다고?
어, 너 좀 되게 빡세게 했어 지금.
아니야, 나 근데 그렇게까진.
음, 지금 온 힘을 다했어. 지금 너 헬스장이었어.
아, 이거 왠지 좀 불안하긴 하다.
어, 고정이 안 됐네.
아, 떴네. 이렇게겠지? 아니죠.
자, 이거 손 안 걸리게 잘 넣어봐. 아니야, 근데 딱 맞을 것 같아. 여기가 손이 딱 맞아.
오우씨.
이공칠공 슈퍼 오프.
야, 크다. 야, 이것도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야, 드디어 된다. 드디어 된다. 엄마. 어, 이쁘네. 이쁘게 중요한 거야? 지금 잘 돼야 중요한 거지. 오케이, 기다려보자고.
다행히 씨피유 쿨러를 교환받아서 조심스러운 재조립을 완료했습니다. 다음에는 아마존 브이알 직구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만종이었습니다.